안녕하세요. 오늘은 칼리코 유령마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칼리코 유령마을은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오래된 서부 테마파크로 과거에는 서부 개척시대의 분위기를 재현하고 관광객들에게 즐거운 경험을 제공해 왔습니다. 하지만 여러 이유로 폐쇄되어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최근에 칼리코 유령마을이 다시 주목받았는데요. 수많은 유령들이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되어 관광객들과 연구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 유령들은 과연 진짜인가요? 아니면 무언가 귀신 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요? 이에 대한 심도 있는 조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동안의 증언들과 사진 자료들로 보아 칼리코 유령마을에는 수많은 이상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듯한 징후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유령이 나타나는 모습을 목격하였으며 증언들로부터는 과거 주민들의 모습을 닮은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관광객들과 매체를 통해 확산되며 칼리코 유령마을은 빠르게 유령 관광지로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한 실마리를 찾기 위해 연구자들과 영상포착팀 등이 조사를 진행 중이며 유령이 나타나는 현상들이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지에 대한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칼리코 유령마을에 대한 현상은 어떤 이유로 인해 발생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령 현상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를 밝히기 위해 더 많은 조사와 연구가 필요하며 이러한 현상들이 관광지와 자연 현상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연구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르모와 ERMO는 캘리포니아의 샌 버너디노에 위치한 유령 마을입니다. 예전에는 광산이 있었던 곳으로 1881년에 설립되었습니다. 현재는 칼리코 유령마을 Calico Ghost Town이라는 카운티 공원으로 변모하였습니다. 바스토에서 3마일 약 4.8km 떨어져 있으며 이곳은 모하비 사막 지역에 위치합니다. 칼리코 유령마을은 월터 낫이라는 사람이 1950년대에 구입하여 오래된 사진을 참고하여 1880년대 은광촌 마을의 원래 건물을 구조적으로 복원했습니다. 이 마을은 은광산으로 유명했으며 1973년에 California Historical Landmark #782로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은 Silver Rush Ghost Town으로도 불립니다. 칼리코에서는 1880년대 중반에 캘리포니아 최대의 은 생산 광산인 실버킹 마인이 열렸으며 회분광 COLEMANITE 발견되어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은 가격이 떨어지면서 칼리코의 은 광산은 경제적으로 실용 가치가 없어졌고 세기의 전환기에는 유령도시로 변했습니다. 이 마을은 오늘날 방문객들에게 역사적인 경험과 아름다운 풍경을 제공하며 유령 마을의 복원을 위해 관람객들의 기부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요 특징. 인구 약 1,750명 2009년 기준. 면적 약 24이. 기후 덥고 건조한 사막 기후. 주요 산업 관광, 광업, 운송. 교육 예르모 초등학교, 칼리코 고등학교. 관광 명소 칼리코 고스트타운, 캘리코 산맥, 모하비 내셔널 프러저브. 안전 낮은 범죄율. 칼리코 유령마을은 역사적인 경험과 아름다운 풍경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원래 건물과 구조적 복원 월터 낫의 1950년대에 구입하여 오래된 사진을 참고하여 1880년대 은광촌 마을의 원래 건물을 구조적으로 복원했습니다. 이는 역사적인 시점을 체험하고 과거로 돌아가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은광산 칼리코는 1880년대 중반에 캘리포니아 최대의 은 생산 광산인 실버 킹 마인이 열렸습니다. 회분광 COLEMANITE 발견되어 인구가 증가했으며 이 광산은 은 가격 하락으로 인해 유령 도시로 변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 칼리코 유령마을은 모하비 사막 지역에 위치하며 사막의 특유한 풍경과 환상적인 일몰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령마을의 복원 오늘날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역사적인 경험을 할 수 있으며 유령마을의 복원을 위해 관람객들의 기부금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다양한 관광 명소로 가득합니다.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 페인티드 레이디스를 감상하고 알카트라즈를 방문해보세요. 로스앤젤레스와 디즈니 랜드 할리우드 거리를 거닐며 배우들의 별을 구경하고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둘러보세요. 샌디에이고 해변과 스페인 건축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요세미티 국립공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이곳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타호 호수 하이킹, 산악 자전거 타기, 스키 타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시에라 네바다 산기슭의 금나라 자연 사이트와 골프장이 많은 지역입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관광지가 있으니 캘리포니아 여행을 즐겨보세요.